동산각종 나무의 시민들아, 동산각종 나무의 시민들아, 에덴동산 각종 나무의 시민들아, 이 땅의 시민들아, 천년왕국에 들어가자. 천년왕국에 들어가자. 이 땅의 시민들아, 믿음의 소산이 아니라 행위의 소산이다. 천년왕국에 들어가자. 구원을 받아 들어가자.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천국 왕국에 들어간다. 이 땅의 시민들아, 천년왕국에 들어가자. 새하늘에 들어가자. 초막절을 완성하자. 새하늘로 들어가자. 이 땅의 시민들아, 짐승의 표 받지 않으면 행위의 소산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간다. 이 땅의 시민들아, 짐승의 표 받지 마라. 시민들의 구원의 시간이다. 종들과 함께 피난처에 있다가 예수님이 지상재림하실 때 천년왕국에 들어가자.